할렐루야. 지금 함께 찬송가 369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20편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20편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성경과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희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 시편 20편 1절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오늘 다윗은 자신의 시를 시작함에 있어서 지금 그 시를 듣는 대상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바로 환난 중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은 이 시가 자신의 지난 일들을 떠올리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신앙의 고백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신앙의 고백과 함께 어느 누구든지 환난 날에 있을 때 우리가 어떠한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또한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 환난 날에 우리를 높이 드시는 분, 다시 말해 환난 중에 우리를 건지셔서 주님께서 평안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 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십니까? 고난과 고통과 시련 가운데 있을 때 어떠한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또는 다른 누군가의 탓을 돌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다윗은 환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환난 중에 우리를 건지셔서 높이 드시는 분, 환난 중에 우리에게 응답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2절과 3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이것은 곧 우리가 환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우리의 기도의 간구와 우리의 마음의 바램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받아주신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응답의 은혜를 받았던 사람, 환난 중에 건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은 환난들을 경험했습니까? 자의적인 일이든 타의적인 일이든 그것과 상관없이 그는 환난을 겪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을 통해서 그가 도망쳤던 그런 상황들, 자신의 아들의 배반으로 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일들, 또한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써 그가 겪었던 고통들, 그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환난이 반복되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취하였던 자세는 무엇입니까? 다윗이 가졌던 그런 믿음의 자세의 모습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놓고 기도로 간구했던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였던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며 나아갔던 다윗이었어요. 그러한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환난 중에 건지시고 도우시고 그의 모든 기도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도로 구하여라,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아라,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여라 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만이 우리를 환난 중에 건지실 수 있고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며 응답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4절과 5절 말씀에 이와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어떻게 보면 지금 다윗이 우리에게 전하는 바람들은 자신을 향한 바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난 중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고난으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여러 가지 아픔과 시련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지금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는 모든 간구들, 내가 소원하는 모든 것들 허락하시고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환난 중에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베푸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의 간구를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동일하게 환난 중에 하나님께 이 기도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단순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건져 주시옵소서, 환난 중에 건져 주시옵소서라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환난 중에 건져 주신다, 우리를 도와주신다, 우리에게 응답하신다, 믿음의 승리를 얻게 하신다는 믿음의 확신 가운데 우리가 이 기도의 간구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확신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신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때에 따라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환난 가운데 건지시는 은혜, 도우시는 은혜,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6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름 부은 자, 내가 구원한 그 사람, 내가 택한 그 백성에게 분명히 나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환난 중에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환난 중에 내가 너희를 도울 것이다. 환난 중에 내가 너희에게 능력을 베풀어서 믿음으로 승리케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하시는 하나님은 약속하신 바를 분명히 이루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믿고 신뢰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환난 중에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환난 중에 있을 때 어떠한 모습들을 가집니까? 그들은 자신의 수고와 노력으로 자신이 가진 능력으로 환난을 이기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그러한 그들의 모든 수고가 헛됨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7절과 8절 말씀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힘을 의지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수고와 노력으로 환난을 이겨보려 합니다. 하지만 다윗이 우리에게 전하는 바와 같이 그들의 모든 수고가 헛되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비틀거리게 하시고 엎드러지게 하셔서 그들이 얼마나 무능력하고 그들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보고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깨닫게 하시는 이유는 환난 중에 우리가 자신의 능력과 수고와 노력에 의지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환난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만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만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의 그 능력만을 붙잡으십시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일어나 바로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응답에 하나님께서 친히 응답하셔서 믿음의 승리를 얻게 하시고 환난 중에 건지셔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코로나19로 인해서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이러한 모든 어려움 상황 속에서 다른 무엇이 아닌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우리에게 전하는 것처럼 하나님만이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셔서 믿음의 승리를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풀으시는 그 은혜의 풍성함, 하나님께서 베풀으시는 참된 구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믿음의 승리, 그 모든 은혜를 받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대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이 시간 주님 이름 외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예배와 모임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써 모이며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과 직장을 축복하시고 모든 닫힌 문들을 열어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의 믿음을 붙드시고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가운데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대구를 위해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고 확진자들을 속히 고쳐주시옵소서. 공무원들과 의료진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학생들의 학업이 정상화되고 기업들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들의 예배가 정상화되며 예배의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구 나라와 민족을 위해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19의 위기 가운데서 나라를 지켜주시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한마음으로 나라와 국민을 위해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별금지법과 같은 악법들이 국회를 통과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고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윗이 지금 오늘 우리에게 고백하며 전하는 것처럼 환난 가운데 우리를 건지셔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오니 주여, 환난 가운데 우리가 부르짖는 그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도우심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를 환난 중에 건지셔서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 믿음으로 승리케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삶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지금 코로나19로 인해 겪고 있는 그 모든 어려움들 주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그 능력과 도움을 구하오니 주께서 때에 따라 필요한 능력과 도우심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들 잘 극복하여 이겨내게 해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